안녕하세요, 시아예요. 오늘은 바로 그러져 길어져요. 에. 근데 인사하나요? <laughs> 진짜 인사해. 우와, 우와, 얼굴이, 아니, 얼굴이야. 얼굴이랑 다리가 나눠졌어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달리는 모습 뭐야? 야, 달리는 모습 뭐야, 이거. <laughs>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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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지금 애들이 난리가 아닌데 지금 물 갖고 빙글빙글 놀고 있어요. 헛둘, 헛둘, 헛둘. 머리랑 달려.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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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친구야, 안녕? 너 친구야, 아우. 친구야, 너는 어떻게 생겼니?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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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자, 여기 무기사야. 오, 와, 으아, 으아, 머리가 장자판이 아니야. 머리가 돌아가고 있다. 으악! 자, 여기는 끌려가나? 으아! 핫들, 핫들, 핫들. 친구야, 안녕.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건 뭐지? 아니야, 뭐야. 이거 한 번 더 돌아보는 거 타볼게요. 아, 왜 이렇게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머리가 돌아가는데? 살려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안 돌아가? 헛들, 헛들, 아니! 아니, 머리가 뒤로 달리고 있어. 헛들, 헛들, 헛들. 아니, 여기로 가자. 아니야, 여기로 가자. 헛들. 아니, 빙글빙글 돌면서 이거 뭐야, 이거? 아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발사 같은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아! <laughs> 으악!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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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자, 이거 뭐죠? 이건 햄버거 같은데, 약간? 햄버거 빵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 아무것도 아니고? 이번에는 뭐 해볼까요, 여러분? 저거 해볼까? 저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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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로? 후이! 저 들어간다. 뭐야? 핫들, 핫들, 여기로. 으아!
롤러코스터 타는 줄 알았어. 으아, 저희가 여기 매달리고 있어요, 여러분. 으아, 근데 머리는 달린데? 으아! 아, 아니, 탈출하고 싶어. 으아, 아! 아! <laughs> 와, 또, 일로 와, 일로 와. 망치만 같아. 내 머리를 끌려오는 것 같아. 내 머리를 끌려오는 것 같아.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니, 여기 분리돼서 올라가기 너무 안 좋아. 야, 머리 어디가? 여기 뭐야, 여기. 여기 뭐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으아! 으아, 뭐야, 이거 이상해. 내 몸이 이상해. 아, 여기야, 여기요. 살려주세요. 이상한 가시에 찔렸어요. 저기요, 살려주세요. 하지만, 으아, 아! 야, 좀 놀라자, 좀. 아니, 같이 올라가자고. 으이, 아! 어이, 아! 너 어디가? 어디가? 나도 같이 가. 어디가? 어디가? 나도 같이 가. 어디가? 어디 가냐고. 아니, 친구야. 뭐 친구야. 어디 가냐? 자, 줄게요. 아, 머리가 대머리 됐어. 아니, 왜 이렇게 올라? 여기. 안녕하세요. <laughs> 핫들, 핫들, 핫들. 아니, 날 끌가지 마. 나는 헛들, 헛들. 여기 그거 자동차 운전하는 게 있어요. 이거 뭐라 그냥. 어디야? 아! 아! 내 머리 돌아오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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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저 가자, 친구야. 근데 친구랑 있는 느낌인데. 와, 뭐지 이거? 아, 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제발요, 제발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친구야, 머리 친구야, 너도 걸렸니? 친구야, 제발요, 제발요. 꺼내주세요, 꺼내주세요. 꺼내주라고, 이 통아. 꺼내줘, 꺼내줘, 꺼내주세요. 꺼내줘, 꺼내줘, 꺼내줘봐. 아니, 꺼내줘라고. 꺼내줘, 아! 으아! 꺼내주세요. 꺼내주세요, 제발. 예. 자, 탈출하자. 에, 에차. 아니, 왜 이렇게 탈출을 못해? 내가. 친구야, 너 뭐 친구야. 와. <laughs> 됐다. 이거 뭐야? 돌아가는 건데. 아, 자, 돌아가지 준비되셨습니까? 네, 됐습니다. 자, 돌아갑니다. 1, 2, 3, 4. 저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에요. 저도, 아! 저 저거 타볼래요. 저거 타볼라! 아! 아! 친구야, 같이 가! 진짜. 나도 여기, 슛! 우와! <laughs> 아! 아! 깜짝이야. 자, 여기, 여기. 우와! 우와! 아! 여기 뭐야 또? 여기 뭐야 또? 여기 또 뭐야? 우와, 이 친구 여기 끌려가지 말고. 여기로 서! 같이 서! 자, 돌아갑시다. 돌아가주세요. 뭐야, 나 때문에 못 들어가? 뭐야, 되게 없어. 아! 여기 한번 돌아볼까요? 헛둘, 헛둘, 헛둘. 여기로 갑시다. 으아! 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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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갈까요? 여기로 갈까? 갑시다. 으아! <laughs> 롤러코스터 타는 줄. 으아! 여기 탈출하는 방법 없어. 저기요! 여기 날아가면 어떡해? 날아가면 어떡해? 헉! 뭐야, 여기. 점프! 점프. 점프고. 제발요. 자, 무료 사기. 무료 사기. 와! 와! 무료 사기. 무료 사기. 무료 사기. 아. 아니, 내 머리 왜 이래. 머리야, 자꾸 돌아가지 마, 얘들아. 그럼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 게임이 플레이하고 싶다면 링크가 걸어놨으니 그걸 클릭해서 해보시면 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우리 예! 우리 예!
안녕. 구독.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알람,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는 필수. 그럼 안녕. 진짜로.